안녕하세요. Auto Dynamic입니다. 오늘은 하늘을 향해 도약한 기아의 놀라운 도전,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Hum-1 Marineon 헬리콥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와 전기차로 세계적인 명성을 쌓아온 기아가 이제는 지상에서 하늘로 영역을 넓히며 항공산업에서도 혁신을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Hum-1 Marineon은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항공 모빌리티를 상징하는 모델로 군사용 다목적 임무는 물론 수송, 탐색 및 구조, 해상작전, 그리고 브이아이피 전용 럭셔리 항공기로도 변신할 수 있는 차세대 플랫폼입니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Hum-1 Marineon은 군용 헬리콥터 특유의 강인한 이미지와 함께 기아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 언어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초경량 복합 소재로 제작된 기체는 강력한 내구성과 함께 놀라운 경량화를 실현했으며 최신형 로터 시스템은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안정성을 극대화하여 군사 작전에서의 은밀성과 민간 항공에서의 쾌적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동체 내부에는 차세대 쌍발 터보샤프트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단순히 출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연료 효율을 조정하는 지능형 엔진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해상 순찰 임무에서는 놀라운 항속거리를 확보하고 긴급 전술 기동에서는 강력한 추력을 즉각 발휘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십 킬로미터를 넘어서며 최대 항속거리는 칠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조종석은 미래형 항공 디지털 콕핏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모습입니다. 풀 디지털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첨단 fly-by-wire 제어 시스템, 그리고 인공지능 보조 항법 장치가 조종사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증강현실 기반의 계기판은 지형, 기상, 위협 요소, 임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며 에이아이 보조 파일럿은 안정성 유지와 긴급 상황 대처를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조종사는 전략적 판단에 집중할 수 있고 기체는 스스로 최적의 비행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승객 공간 역시 기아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군사용으로는 완전 무장을 갖춘 병력 열두 명을 태울 수 있고 브이아이피 모델에서는 최신형 전기 에스유브이처럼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된 안락한 라운지로 변신합니다. 화물 전용 모델은 기아의 공간 최적화 기술을 적용해 더 많은 화물을 안정적으로 수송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은 Hum-1 Marineon의 핵심 가치 중 하나입니다. 첨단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 충돌 회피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복잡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세대 비상 탈출 시스템과 충격 흡수형 연료 탱크가 적용되어 탑승자의 생존 가능성을 최대한 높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Hum-1 위 가장 혁신적인 요소는 하이브리드 전동 추진 시스템입니다. 쌍발 엔진과 보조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필요시 추가 추력을 제공하며 저고도에서 조용하게 전기 모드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군사 은밀 작전에서 큰 장점이자 친환경 항공 기술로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동급 헬리콥터 중 가장 낮은 배출량을 자랑하며 지속 가능한 항공 모빌리티로 나아가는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관점에서 Hum-1 Marineon의 등장은 한국 항공 산업의 위상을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헬리콥터 시장은 미국, 러시아, 유럽 기업이 주도했지만 이제 한국도 최첨단 모델을 내놓으며 경쟁 구도에 합류했습니다. 성능, 모듈화, 친환경 기술까지 모두 갖춘 Hum-1은 이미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향후 수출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Hum-1 Marineon은 기아 브랜드의 진화를 보여주는 결정체이기도 합니다. 이제 기아는 단순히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지상과 해상, 그리고 하늘까지 아우르는 글로벌 모빌리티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기아의 전기차가 개인 헬리콥터와 연결되어 육상과 항공 이동이 하나의 네트워크로 통합되는 시대가 열릴지도 모릅니다. Hum-1 Marineon은 그 미래를 미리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Hum-1 Marineon 헬리콥터는 단순한 비행체가 아니라 혁신과 비전, 그리고 미래 항공 모빌리티에 대한 기아의 선언입니다. 강력한 성능, 높은 효율성, 철저한 안전성, 안락한 승객 경험, 그리고 지속 가능한 친환경 기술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결합된 차세대 항공 플랫폼입니다. 군사 작전이든 인도적 임무든 혹은 럭셔리 항공 여행이든 Hum-1 Marineon은 언제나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Dynamic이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기아 Hum-1 Marineon 헬리콥터 이야기였습니다. 하늘은 더 이상 한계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